로버트 사폴스키는 스트레스에 대해 이야기할 때 스트레스 요인과 스트레스 반응을 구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. 그는 스트레스 요인에 이름을 붙이는 것이 정신적 통제력을 확보하는 첫 단계라고 말합니다. 막연한 불안감 대신 구체적인 스트레스 요인을 식별하고 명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예를 들어 나는 스트레스가 많아 대신 내 스트레스는 마감 기한이 없는 프로젝트와 상사와의 불확실한 관계 때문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문제를 정의하는 순간 그 문제는 더 이상 무형의 위협이 아니라 해결할 수 있는 구체적인 대상이 됩니다. 사폴스키의 연구에 따르면 스트레스 상황에 대한 예측 가능성과 통제력이 스트레스 반응을 완화시킵니다. 스트레스 요인을 명확히 알면 신체의 스트레스 호르몬 반응이 덜 격렬해집니다. 문제를 정의했기 때문에 대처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. 이것은 심리적인 통제감을 회복하는 데 결정적입니다. 사폴스키는 통제할 수 있는 스트레스와 통제할 수 없는 스트레스를 구분해야 한다고 말합니다. 통제 가능한 요인은 이름을 붙이고 대처합니다. 통제 불가능한 요인은 수용하고 정신적 거리를 두는 연습이 필요합니다. 당신이 스트레스 요인에 이름을 붙인다면 당신은 그것에 대해 생각하는 방식을 바꿀 수 있습니다. 로버트 사폴스키.